저는 현장에 나와 있는 그것이 궁금하다 쏠레 양 실장입니다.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쏠레 발판에 빠져 있는가에 대해 파헤쳐 보던 도중 우리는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바로 이 쏠레 발판, 과거에도 이미 한 차례 이름을 날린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찾다 보니 주문 폭주로 인하여 한동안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. 기존의 발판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. 탄탄하고 유연한 게 특징이라고 하는데요. 그럼 도대체 얼마나 탄탄하다는 걸까요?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장한 성인이 밟고 뛰어도 흠집 하나 없이 멀쩡합니다. 그렇다면 차는 어떨까요? 우리는 승합차로 매트를 밟아보는 실험을 했습니다. 여러 번 밟아보았는데요. 보시다시피 멀쩡합니다. 너무 멀쩡해서 우리 PD님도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버스는 국내에서 가장 긴 고속 버스라고 합니다. 그 무게도 상당하다고 하는데요. 이 고속 버스가 5번을 왔다 갔다 해도 흠집 하나 없이 멀쩡했습니다. 더 강력해져서 돌아온 와플 매트 믿고 쓰셔도 좋습니다. 지금까지 그것이 궁금하다 쏠레 양 실장이었습니다.
아, 진짜 이거 튼튼하네.
그죠?
예.
사장님 이거 하나 드리는 거지? 하나 사장님 이거 집에 하나 가져가서 아는 분한테 사랑줄 좀 받으시고.
네, 당연하죠.
<laughs>